앞으로의 인생에서 더 크고 위대한 성공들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게 만드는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. 나의 소중한 친구여, 이제 당신의 재능이 부족하다고, 당신의 환경이 불리하다고, 당신의 운이 나쁘다고 더 이상 변명하지 마십시오. 그 모든 것은 성공의 본질 앞에서 사소한 문제일 뿐입니다. 당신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단 하나, 결코, 결코, 결코 포기하지 않겠다는 불굴의 의지, 바로 끈기입니다. 오늘 밤 당신의 마음속에 품고 있는 가장 위대한 목표 하나를 떠올려 보십시오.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한 여정에서 당신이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임을 당신 자신과 그리고 우주를 향해 엄숙하게 서약하십시오. 그 서약이야말로 당신이 오늘 당신의 성공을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도 확실한 첫걸음입니다. 당신의 위대한 끈기와 그 끈기가 이끌어낼 찬란한 승리를 시간을 넘어 저 나폴레온 힐이 온 마음을 다해 응원합니다. 이제 당신의 길을 가십시오. 그리고 멈추지 마십시오.